안녕하세요, 어르신들. 젊어지는 음악극 젊음의 강사 이혜윤입니다. 오늘로써 젊음이 열 번째 시간을 맞이하게 되었어요. 와, 시간이 정말 빠른 것 같습니다. 어르신들께서도 그렇게 느끼시나요? 날씨가 많이 더워졌어요. 여름이 곧 올 것 같아요. 어르신들께서 아무쪼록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위키드 줄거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엘파바가 드디어 시즈대학교에 입학을 하게 되었고 글린다와 룸메이트가 되었어요.
엘파바는 딜라몬드 교수님의 역사 수업에 갔습니다. 딜라몬드 교수님은 말을 할 줄 아는 염소예요. 그런데 동물들에게 말하기를 금지시키는 정책과 실제로 동물들이 말하는 방법을 잃어가고 있기 때문에 딜라몬드 교수님은 지금 굉장히 불안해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딜라몬드 교수님 역시 말하는 법을 점점 잃어버리는 것처럼 보여요. 한편 피에로가 오즈더스트 무도회장에서 무도회를 열게 됩니다. 글린다는 피에로와 함께 무도회에 갈 건데요. 이런 글린다를 짝사랑하는 사람이 있어요. 바로 보크입니다. 보크는 글린다와 함께 무도회에 가고 싶어 하지만 글린다는 당연히 피에로를 좋아하니까 피에로랑 가겠죠. 그래서 글린다는 보크가 귀찮게 느껴져요. 그래서 보크에게 말합니다. 자신을 위해 네사로즈와 춤을 춰달라고 말이에요. 보크는 자신이 사랑하는 글린다의 부탁이니까 뭐든 들어주고 싶겠죠. 그래서 네사로즈에게 함께 춤을 추자고 청하게 됩니다. 그리고 네사로즈는 그런 보크에게 빠져들게 돼요. 네사로즈는 언니 엘파바에게 자신도 무도회에 가게 되었다면서 글린다에게 보답을 해줘야 한다고 부탁합니다.
하지만 글린다는 엘파바를 골려줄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글린다에게 고맙다는 이야기를 하러 온 엘파바에게 굉장히 촌스럽게 생긴 고깔 모자를 줍니다. 그 모자가 바로 포스터에서 볼 수 있는 엘파바의 상징과도 같은 바로 그 고깔 모자예요. 그러나 글린다의 그런 의도를 몰랐던 엘파바는 선물에 감동을 하게 되고 모리브락장에게 가서 글린다와 함께 마법 수업을 듣고 싶다고 이야기합니다. 글린다는 엘파바 덕분에 그토록 바라던 마법 수업을 듣게 된 것이죠. 그리고 글린다는 엘파바 덕분에 자신이 마법 수업을 들을 수 있게 된 것을 알게 돼요. 엘파바가 무도회장에 고깔 모자를 쓰고 등장합니다. 어땠을까요? 다들 수근수근 엘파바를 반갑게 여기지 않았겠죠? 엘파바는 음... 어색한 분위기에 혼자 춤을 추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런 엘파바에게 글린다가 다가와서 함께 춤을 춰요. 이것을 계기로 이 둘은 친구가 되게 됩니다. 이렇게 가까워진 둘은 무도회가 끝나고 방으로 돌아와서 이야기를 나눠요. 그리고 글린다가 내가 너를 인기 많아질 수 있게 도와줄게. 너무나도 도와주고 싶어 라고 하면서 무대를 이리저리 뛰어다니면서 노래합니다.
글린다가 엘파바에게 내가 너를 인기가 많은 사람으로 만들어줄게 라고 하면서 부르는 곡, 그 곡의 제목이 바로 Popular입니다. Popular는 뮤지컬 위키드에서 가장 인기가 많고 유명한 곡이에요. 인기가 많은 이라는 뜻인데 따로 한국말로 제목을 번역하지 않았고 그냥 Popular라고 저희는 부릅니다. 이 곡을 부를 때 가장 중요한 건 노래 잘하는 거 물론 중요하죠. 플러스 어, 글린다의 사랑스럽고 애교가 많은 성격을 이 곡에 잘 녹여내는 것이에요. 그래서 배우의 연기력이 아주 아주 중요하답니다. 저희는 배우 김보경 씨의 버전으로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아. 하지만 난 착하잖아. 나보다 못한 사람 눈 뜨고 난 못 봐. 나보다 잘난 사람 아직 본 적 없어. 남 돕는 게 내 취미생활.
만약 못난이가 있으면 예쁘게 꾸며줘야 해. 보면 알아. 견적이 딱 나와. 지금 네 경우도 내 인생 최대 고난이지만 걱정 마, 나는 이겨낼 거야. 나만 믿어. 그러면 네 미래는 popular. 넌 이제 곧 popular. 애교 떠는 방법도 시선 처리도 모두 가르쳐줄게. 신발이랑 옷이랑 멋진 헤어스타일 하나하나 챙기면 너도 popular. 나 때문에 넌 popular. 잘 나가는 친구도 많이 만들고 유행어도 만들자. 자, 당장 시작하자. 갈 길이 머니까. 제발 나의 솔직한 분석과 충고 기분 나쁘게 듣지 말고 따라와줘. 날 대신해서 나의 친구가 될래. 나만한 사람 어디에도 없어. 나의 전공은 popular, 부전공도 popular. 칙칙하고 어둡던 너의 과거를 다 잊게 만들어줄게. Right now 이 몸의 도움으로 너는 이제 popular. 널, 널, 넌 이제부터 popular. 우울함을 몸에 두른 안타까운 인생들은 삶의 개선을 위해 알아둬야 해. 이 세상 유명인사나 소통의 아이콘들이 아이큐가 높았을까? 천만의 말씀. 그저 popular. Please, 이 모든 건 popular. 중요한 건 예쁜 척, 잘 나가는 척, 겉모습이 중요해. 그게 바로 popular. 날 더.
하지만 절대 안 될걸.
어, 에피, 제발 그딴 식으로 생각하지 말래. 앞으로 네 인생은 변할 거야. 왜? 어떻게? 내가 그렇게 만들 거니까. <laughs> 자, 먼저 일단 헤어. 이렇게 튕기는 거야. 샤방 샤방.
샤방이 샤방.
자, 다시 한번. 샤방 샤방. <laughs>
샤방! 샤방!
연습하자. 자, 그리고 너의 그 옷자루를 예쁜 파티 드레스로 바꿔야겠다. 자, 집중해야지. 파티 드레스. 파티 드레스. 음, 이거 되는 거 맞아?
내가 해볼까?
그냥 하나 사 입자. 자, 그리고 앉아봐. 이젠 마무리가 필요하겠지? 핑크랑 초록은 정말 잘 어울려. 보세요, 미스 엘파바. 정말 예쁘네요.
난 가야겠다.
고맙긴 뭘. 오, 예뻐가지고. 밀어내봐도 싫은 척해도 날 막을 순 없어. 그냥 받아들여봐 popular한 새 인생. 라라라라 너는 popular, 나만큼은 아니겠지만.
어르신들 재밌게 보셨나요? 글린다의 사랑스럽고 귀여운 모습을 한껏 엿볼 수 있었던 넘버였습니다. 이렇게 엘파바와 글린다의 우정이 시작이 되는 것 같죠. 다음 이야기는 어떻게 될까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건강 유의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